자, 천오백 원짜리가 얼마를 갔냐면은 한, 음, 여섯 배 갔나? 오, 오, 육, 삼십. 여섯 배란다고 다섯 배 정도 갔죠. 다섯 배. 사천구백오십 원이면은 어저께 들어간 게 아니네. 이 앞에서 들어갔네. 자, 손절가 사천사백 원 잡고 한 번 더 올려주면 익절하고 나와. 자산 대비 영 점 오 퍼센트 저평가고 팔백오십이억짜리 실적은 그냥, 어, 당기순이익은 미비해요. 테마성이에요. 일단은 똑같아요. 손절가는 사천사백 원. 한번 딱 뻥 치면은 나오세요. 알았죠? 네. 한번 똑같아요. 방식은요. 손절가 사천사백 원 한번 쭉 올리면은 익절해도, 익절하고 나온다. 올라가도 나오고 떨어져도 나오고. 현우님, 현우, 와우님 아셨죠? 정리하고 나오세요. 빵 치면은.